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유알피 대표이사 이홍재입니다. 주식회사 유알피는 행정 공공 분야 정보화를 선도해온 IT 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2004년 창립하였고 2012년부터 정부 업무관리 시스템, IT 인프라, 스마트 행정 등 고객이 원하는 IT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IT 정보기술의 발전은 경제, 사회, 문화 등 모든 분야를 변화시켰고 사람들에게 새로운 가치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에 따라 고객의 요구도 다양해졌고 기능 정보통신 기술이 기존의 경제와 산업, 사회 전반에 융합되어 혁신적인 변화를 만들어가는 인공지능 시대가 도래하였습니다. 기술력과 고객 지향형 attitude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주식회사 유알피는 급변하는 정보화 세상에서 혁신을 게을리하지 않고 데이터 시대에 맞는 행정 정보화를 위해서, 그리고 고객분들이 추구하시는 미래 시스템 구축 및 유지관리의 협력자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유알피의 주요 제품 및 서비스는 대한민국 행정기관 공무원 약 72만 명이 사용하는 정부 업무관리 시스템을 개발, 운영, 전환 및 고도화를 12년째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수도권 자치단체 및 공공기관의 정보 시스템을 통합 유지관리하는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온나라 문서 시스템은 약 302개 행정기관이 사용하고 있으며, 정부 전자문서 유통 시스템은 2,800개 기관이 활용하고 문서 24 시스템은 사용자 수가 약 25만 명입니다. 그리고 수도권 자치단체 및 공공기관 약 60여 개 기관의 행정정보 시스템 통합 유지관리 서비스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오픈소스를 이용해서 행정 분야에 최적화된 small LLM 개발을 추진 중에 있으며, 자체 연구 환경을 구축하여 GPU 사용을 최적화를 통해서 추론 속도를 빠르게 처리하는 방법을 연구 중입니다. 향후 온나라 문서 시스템이 지능형 버전으로 구축될 때 활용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주식회사 유알피가 제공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 공무원 72만 명과 공공기관에 근무하시는 직원분들이 업무 생산성을 향상시켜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온나라 문서 시스템, 기록관리 시스템, 행정정보 데이터 공유 활용 시스템의 목표 시스템으로 유알피가 추구하는 미래 비즈니스 전략입니다.
AI 기반 디지털 문서 플랫폼 전문 기업으로 성장 발전해 가기를 바랍니다. 행정 공공기관 정보 시스템의 유지관리 토탈 서비스를 잘 수행하고 인정받는 기업이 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을 끊임없이 계속하겠습니다.